영화 이야기하는 척하는 영화 팟캐스트 양기자의 지인으로만 진행하는 본격 이맥장 방송 양기자 시네마틱 유니버스 YCU 백육십이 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추천 방송 진행을 할 건데 YCU 초이스 세 번째인데 어, 먼저 이거를 어, 실종 준비하시고 네, 실종 먼저 얘기하시죠.
아, 네네. 저는 어, 시간 어떻게 끊을까요?
네. 뭐 천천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빨리 끊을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저는 가타야마 신조 감독의 실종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왔고요.
네.
이십이 년에 개봉한 일본 영화입니다. 현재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에서 시청 가능하고요.
음,
실종은 수배 중인 연쇄살인마를 보고서 포상금을 기대하고 있는 아버지 사토시와 또 그의 딸 카에데, 그리고 연쇄살인마인 테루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
테루미를 신고하기 전에 갑자기 아버지 사토시가 실종이 되고요. 카에데는 아버지를 찾아 나서면서 점점 거대한 진실에 다가가는 영화이고, 연출뿐만 아니라 영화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 자체도 너무 굉장해서 꼭 추천하고 싶었던 영화였습니다.
음, 실종. 사실 저도 몇, 어제 봤어요.
어,
<laughs> 어,
네, 네.
진짜요?
어제 다시 봤, 어제 처음 봤는데 어, 내가 왜 그때 극장에서 보는데 안 봤지? 라는 생각이 좀 들었긴 했어요.
음.
이걸 왜?
오, 저 시사회 때 보고 너무 충격 먹었는데.
응.
어, 저 충격적이었던.
약간 좋은 맨 마지막 이제 스포일러 비슷하긴 한데 맨 마지막에 대사가 이제 막 아까 뭐였지?
네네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뭐였지?
뭐 탁구 칠 때요?
예, 예, 뭐였지?
음, 탁구 칠 때 말씀하는.
하는데 약간 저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저도 검색하다가 가끔 생각한 망각을 해가지고 어? 나도 모르게 뭐였지? 라고 검색창에 쓸 때가 있어요.
아, 뭐 검색하려 했지.
어, 어 뭐였지?
아, 뭐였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어, 뭐였지?
어,
어, 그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진짜로?
근데 어, 문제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러면 연관 검색 엄청 많아요.
자동 완성에 어, 뭐였지?
네, 어떻게 나와요?
헉, 어머, 어머, 어머.
뭐지? 뭐, 뭐.
네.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이건데 이 영화를 보면서도 그런 것 같아. 이 인물의 심리가 어, 뭐였지?
음, 음,
아빠요?
예. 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던 영화 같아요.
음.
괜히 봉준호 감독이 추천한 게 아니구나. 그 당시 보도자료 뺐다 봉준호 감독이 추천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아, 아,
맞아요.
홍보했었거든요.
왜냐면 가타야마 신조 감독은 그 봉준호 감독 조감독 출신으로 되게 유명해졌죠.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왜냐면 옴니버스 영화 도쿄에서 조감독 맡으셨고요.
음.
음.
그 뒤 마더의 조감독 중 한 명이시기도 했었고, 근데 저는 가타야마 신조 감독을 벼랑 위의 남매라는 영화로 알게 됐는데
음.
음.
이십칠 회 부산국제영화제 때 상영이 됐었고요. 근데 제가 그때 부국제 자봉으로 일하고 있을 텐데 어, 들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당시에.
뭐요?
그 지브이 때 관객들이 꽤 공격적으로 이 영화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이야기를 했었고, 네, 그리고
공격적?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 그
예.
네, 그리고 근데 감독도 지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의견을 고수했다고.
영화 안 봐서. 아, 아, 거기 있어, 있고 싶다.
네, 되게
아, 난 그런 싸우는 거 재밌어.
재밌었을 것 같아.
되게 이슈, 이슈라기보다는 되게 한, 한 소소한 이벤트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벤트.
어,
왜냐면 그 벼랑 위에, 아, 제가 제목이 맞죠? 네, 남매인데 지적장애인 여동생에게 성매매를 시키는 이야기입니다.
남매들, 예.
아하.
그래서 이야기 좀 커져가는 이야기라서 근데 저도 계속 봐야지 봐야지 하다가 근데 꽤 전에 지금 웨이브랑 왓챠 티빙에서 볼 수 있게 되어가지고 좀 볼 생각하고 있습니다.
토론이 나올 만한 주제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항상 일본 영화 이야기할 때 아까도 잠깐 그 강릉 갔다 왔다고 했지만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 너무 좋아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근데 한편에서 항상 가타야마 신조 감독이 마음에 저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인간을 다룰 때 끝까지 가는 작품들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소설이든 영화든 근데 그러면서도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순간들을 던져주는 작품들이 있어요.
아.
반드시. 그래서 저도 그런 작업을 최근에는 하고 있고 하나의 방향이 되었고 그래서 그러면서 실종이 굉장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서사에 함몰당하지 않고 영화적인 것들 그러니까 뭐 편집이나 충격을 주는 방식이나 어, 비주얼이나 연기가 너무 미쳤다 이러면서 봤었고 그 영화 끝난 뒤에 이렇게 마음에 뭔가가 이렇게 남아서 한번 들여다보게 되는 영화라서 그런 영화 좋아하시거나 혹은 봐보고 싶으시면 전 실종은 무조건 추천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실종 갑자기 생각나는 게 이, 이 감독님 어, 지금 보다 보니까 가장 최신작이 같이 이제 아마 공동 작업하신 것 같은데 가부키초의 탐정 마리코
네네, 공동 영화였어요. 음.
아우, 안 되는데.
작년 <laughs> 작년 부천에서 저도 혹해서 봤는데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아, 그거 안 돼요.
아 저도 약간 탐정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약간 그 얘네 저 게임 조로했던 게 저지 아이즈 사신의 유언 같은 게임 있어요.
음.
약간 용과 같이 스핀오프.
아, 네네네.
근데 약간 그래서 탐정물인 줄 알았어요.
음, 제목 때문에 약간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것도
예, 배경도 가부키초거든요.
음.
아니고 드라마 아니에요, 그냥?
그것도 아니고 이 작품이 무슨 무슨 배회하는 서브 퀘스트들만 줄창 난무하는 이야기였어요.
모르겠다. 어, 캐릭터 엄청 많고
어.
어, 서브 퀘스트만 나오다가 갑자기 어? 근데 뭔가 실망했어. 막판에.
뭔지 모르겠어. 나중에 외계인 나오는 거
응.
아.
아니에요?
네.
외계인인가 뭐 나오죠?
어디까지 가나. 그러니까 포획 상태의 외계인과 사라진 과학자도 찾아달라고 이제 이게 메인 미션 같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근데 이 메인 미션 하는데 막 그 호스트와의 사랑에 집착한 호스티스 나오고 막 가출한 딸 기다리면서 러브호텔 청소부 일하는 전직 야쿠자도 있고 막 동네에서 닌자 돌아다니는 청년도 있고 뭐
아. 음.
중구난방 장난 아니야.
여기저기 다 나오니까 난잡해서 이거 이거는 그냥 서브 퀘스트들인데 계속 네, 공동 연출이어서 아 그러면 이분은 별로 막
왜 그러셨지? <laughs> 아, 공동 연출 하셨던. 예.
지브이도 했었어요, 그때.
음, 아
왔었어요. 부천영화제 왔었던
아,
왔어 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
확인 안 되는데.
알기로 가마, 가타야마 신조 감독님이 아마 십일 년부터인가 매번 매년 부천을 찾으신다고, 그러니까 관객으로도
음,
아, 진짜로?
오시고
어.
얼굴 좀 익혀놔야겠네.
항상 즐기다 가신다고. <laughs> 네.
올해도?
올해도 오시겠죠? 근데 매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근데 티비 시리즈 그거는 좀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간니발.
네, 그거.
아, 간니발. 아, 그저 중간 보다 때려쳤는데 다시 봐야겠네요. 아, 간니발.
간니발도 공동 연출 했었다고 하네요.
네, 간내만 공동 연출이었죠.
예, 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벼랑 위에 남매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벼랑 끝에 남매입니다.
벼랑 끝에 나는, 예,
끝에, 끝에 있습니다.
네, 네, 벼랑, 네, 정말 벼랑
위가 아니고
네.
끝.
영어 제목이 Siblings of the Cape라고 돼 있네요.
음, 맞습니다.
음, 저는 실종에서 시미즈 히로야라는 그 배우를 처음 발견했거든요.
음, 네, 있는데, 음,
찌르레기 역할을.
찌르레기 역할 맞나요? 그 아무튼 얼굴이 되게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막
연쇄살인마 아무튼.
아, 연쇄살인마.
연쇄살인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너무 이 마스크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하는 행동도 그렇지만
맞아요.
음.
오.
근데 최근에 I Love You라는 최종엽이 나왔던 드라마에는 또 너무 엉뚱한 무슨 실험하는 남자?
아. 아. 맞아 맞아.
아.
너무 T적인 남자. 그리고 너무 너무 간극이어가지고 전 좋았어요.
그 약간 직, 직장 동료라고 하면 아유 덤도 동료 아무튼 그 친구 동 최종엽 씨 동료.
네, 사랑을 되게 실험하듯이 하는 그런
어.
아.
캐릭터인데 <laughs> 되게 특이했어요.
<laughs> 아.
역시 일본스러운 드라마구나. 그 얘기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거기 이토 아오이로 이게 아, 딸 이토 아오이.
음.
어, 어, 아, 네 아무튼 만 앞으로도 이제 좀
네네네네네. 카에데로 나오죠?
미래가 촉망되는?
어, 네, 네 기대가 나야 되는 배우 같아요.
네, 기대가 많이 됐던 배우인 것 같아요.
네. 그랬던 작품이고 그리고 당연히 사토지로 얘기를 안 할 수밖에 안 할 수 없죠.
그렇군요.
하, 하라다 이제 아빠
네.
아,
역할 이분도 원래는 코미디 연 그러니까 코미디 연기를 좀 많이 했다고요? 감초 연기, 코미디 연기를 많이 했다는데 이 작품 어,
여기서 완전 정색하고
오.
어 이런 이런 정극을 상당히 잘하시는 그리고 그 자신이 극단이 있대요.
진지하게.
극단이 있어가지고 동명 연극을 영화를 이제 봄을 피는 사람이라고 이제 감독 연출을 했었는데
아, 정말요? 어.
아,
감독 각본 주연 다 해가지고 강릉국제영화제 지금은 아, 사라진 <laughs> 강릉국제영화제 제이 회 때 각본상을 받았대요.
음.
예, 그래서 앞으로 또 이제 이분도 이제 베테랑 배우이자 이제 각본가 이제 연출가이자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활동을 그래서 자기가 얘기했대요.
아.
뭐 진지한 역할도 코믹한 역할도 모두 배우로서의 내 얼굴이다.
음.
예, 연기 변신에 도전한 만큼
그렇죠.
음.
이번 작품에서 나의 새로운 모습을 관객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네.
아, 아까 스즈미 스미지 스미지 히로야 말씀하신 거 맞죠?
연쇄살인마.
네네네.
네, 제가 이름 잘못 얘기했나요?
제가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 스, 아, 근데 그 전
음,
찾아보고 있습니다.
네.
시미즈 시미즈 히로야.
시미즈 히로야.
음.
음.
근데 저는 그 배우가 그 제가 지금 이름이 안 나는데 외국 배우 중에 플래시 배우 했던
음?
에즈라 밀러?
네, 약간 저는 그런 이미지
아,
그런 느낌?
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너무 사고를 많이 치고 다니긴 하는데.
아.
<laughs> 사고를 많이 쳤어요.
어, 근데 저도 그 막 이렇게 막 손톱 물어뜯고 그
음,
아.
안경 쓰고 그거가 어우 너무
음,
너무 무서웠어요.
무섭더라고요.
음,
얼굴 마스크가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네.
음, 음,
마스크여가지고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막 말씀하신 그런 드라마에서 그런 역할이면은 또, 또 잘할 것 같아요.
음. 참고로 시미즈 히로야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라면 마주치지 않을 장면들을 마주치는 인물의 이질적인 분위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눈빛에 집중을 했다고요.
아,
눈빛 진짜 뭐
네.
어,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어, 맞아요.
어,
눈이었어요. 정말 사고
그래서
무서웠어요.
칠 것 같긴 한데 뭐 무섭고 뭐, 아, 뭐라고 설명
음.
어우,
못하겠네.
본인으로서는 기뻤대요. 이런 이제 무게감 있는 작품 속에서 이렇게 평범하지 않은 인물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어가지고 기뻤다고 얘기했는데,
음,
어, 저는 여기서 처음 봐가 충격 먹었는데 오히려 I Love You에서 그런 역할이어가지고 놀랬던.
아,
그러니까 원래는 그런 역할이 아니고 이제 뭐, 아 갈증에서 갈증에서는 학교 폭력에 시달리는 소년 나 역할을 했었고,
갈증에도 나왔구나.
아.
도쿄 리벤저스라고 또 있었, 최근에 또 개봉했던 영화가 있는데 한마슈지 역할도 했었고, 아무튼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드라마나 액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원래 또 모델 출신이에요 이분이.
네네.
예, 맞아요.
어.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마스크도 독특하고 뭐
음.
음, 네.
폼도 잘 나서 옷도 잘 걸치면 잘 나와요.
음.
나,
아, 또 치아 야후르라는 영화 저도 잘 모르는 영화긴 한데 히로세 스즈가 주연 주연이라서 예예예.
그 무슨 고스톱 같은 뭐 하는 그 게임 하는 거죠. 음.
그거 같아요. 거기서도 계속 나왔다고 하네요.
음, 그렇군요.
음. 독특한 마스크라 좋습니다.
음.
네. 아무튼간에 아, 저 그때 막 연상호 감독도 막 지비하고 왜 안 갔지?
네.
나 이걸 왜 나중에 이번에부터 왜 극장에서 이걸 왜 실종을 그때 막 연상호 감독도 와가지고 칭찬을 엄청 하고
실종? 아,
아마 전주국제영화제 연상호 감독님이 그 프로그래머로 계실 때 그 이거 가지고 가지고 오셨죠.
이거 또 아마 추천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장르
팬이신가 봐요.
음.
영화로서의 클리셰와 클리셰를 배반하는 걸 적절하게 잘 사용했다라고 이제 연상호 감독이 엄청나게 호평을 했던 영화도 있고.
음.
자, 아무튼 이제 제 이야기로 하자면은 사실 어 정말 최근, 아니, 최근에 제가 이제 넷플 영가라고 이제 이런 데 모임 다니고 있어요.
아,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다니는 모임이 이제 고전 영화 보는 모임이거든요.
아.
몇 회차 가는 거예요, 그거? 몇 번 가요?
네 번 가요. 네 번 가고
아.
아,
한 번은 놀러 갈 수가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재밌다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때 최근에 봤던 인물이 찰리 채플린이었어요.
아.
찰리 채플린의 이제 초기작 키드랑 그 바스터 키튼의 셜록 이 세 이렇게 했었는데 셜록 주니어 이렇게 했었는데 어 이러다 보니까 다시 찰리 채플린의 영화를 좀 보기 보게 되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저는 채플린 영화 중에 이제 대표작이라 할 수 있는 모던 타임즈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티빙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참고로 티빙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약간 이게 처음 재개 이제 최근에 재개봉한 게 이천십오 년도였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재개봉해서
아, 맞아요.
음.
그때도 이제 보셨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이제 아이유 앨범이 딱 나와가지고 모던 타임즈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
<laughs> 아이유가 거의 나왔던 이제 그때 시대다 보니까 아마 근데 어르신들한테 그 당시 이제 모던 타임즈 얘기하면 당연히 이제 기억의 대상이 이제 찰리 채플린인데 그러니까 찰리가 하는 일이 이제 공장 노동자인데 맨날 이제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부품 나사 조이는 일하고 맨날 하는 일만 하며 하, 맨날 일만 하니까 일하지 않을 때도 이 나사 조이는 감각이 있으니까 모든 사물을 보면 다 조이고 싶은 그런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고 뭐 이제 쉽게 말하면 지나가는 여자 가슴 부분에 있는 나사 비슷한 장식물 보면서도 막 <laughs> 조이려고 달려들고 있고 그것 때문에 정신병원으로 가게 되죠.
맞아요. 음. 음, 그죠. 음. 맞아요. 아. 음.
네, 정신병원인데 퇴원 후에 이제 여기도 우리의 주인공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의 주인공은 공장에서 해고된 상태고 이제 거리를 방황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찰리가 우연히 이제 떨어진 깃발 짚고 흔들다가 시위대 주동자 낙인이 딱 찍혀가지고 감옥에도 투옥되고 이 감옥에서 이제 우연히 강도들을 무찌른 덕에 수감 생활 좀 편히 하다가 또 이제 절망이 오죠.
음.
왜냐면 일자리가 없으니까. 왜냐면 그 당시는 이제 대공황 시대였으니까.
음.
네.
그쵸.
그래서 보안관이 또 찰리에게 추천장을 써주지만 추천장 가서 일터에서 첫날부터 사고를 쳐가지고 또 거리를 헤매고 거리에서 또 소, 고아 소녀 발견하고 고아 발견하는 건 항상 더 키드부터 이제 계속해서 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도망과 취업을 동시에 도망다니는 그런 신세가 되는데 전혀 위화감이 없죠. 네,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양떼들이 떼를 지어 이동한 후에 사람들이 일터로 출근하는 모습이 오버랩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저는 이제 아침에 옛날에 구호선을 자주 타다 보니까 이 구호선 탈 때 느낌이 딱 그거예요.
음. 아.
아.
아, 그쵸.
<laughs> 야, 나 진짜 내가 낑겨서 가는 건데 숨 쉬었다가 아 몰라 어떻게든 낑겨 가다가 야 나도 들릴까 말까 할 정도인데 야 이 키가 큰 사람도 들릴까 말까인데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어, 키 작으신 분은 어떻게 하냐 <laughs> 내 생각도 많이 들고 거기 보면은 대, 게다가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없었죠.
음.
그 당시 영화 나올 때 없었는데 이천십 년대에 흔한 게 있습니다. 씨씨티비.
음.
씨씨티비 거기 나와요.
아, 오.
그 철강의, 철강회사 사장이 이 사무실에 커다란 스크린이 딱 있어요.
아.
음.
네, 감시 카메라가 곳곳에
감시하는 거.
음.
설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 지시도 내리고 그리고 이제 찰리가 이제 담배를 피우는데 화장실에서 스크린 통해서 일하라고 찰리에게 외치고.
네.
네.
아.
왜 고전인지 알게 되는 그런 작품이죠.
네.
지금도 변함없는 일이죠.
당시에는 있을 수, 그렇죠. 당시에는 불가능한 기능이죠.
음, 그쵸.
지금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요.
아, 그쵸.
네, 현실이거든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요.
네.
음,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네, 이게 그래서 지금 이게 노동법으로 이게 맞냐, 씨씨티비로
예.
음.
업무 지시 내리고 이게 하는 게 맞냐, 씨씨티비 보고.
음.
그 아마 일단 법상으로는 아마 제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저번 저 회사에서도 그 영상 만들다 보니까 직장 내 이런 거 아마 그거 문제 되긴 해요. 문제된 소지가 있긴 합니다.
근데 공장은 좀 그래야 돼서 좀 빨리 해야 돼서 좀 있지 않아요?
음.
잘 모르겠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아무튼 일반 사무실, 예, 사무실은 프라이버시에 문제가
사무실에는 근데 있으면 안 되지 않아요? 너무.
음.
네.
있어가지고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화장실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음.
음,
같아요.
음.
맞아요.
화장실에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음.
근데 이 영화의 최고의 명장면은 그거죠. 어, 빠른 작업 속도를 못 이겨내고 찰리가 그대로 기계 안에 빨려 들어가는 장면.
아, 예, 있죠, 있죠. 음.
그게 인, 그 기계 부속품으로 변한 인간의 모습을 대변하는 우프다.
음.
우프다. <laughs> 말 그대로 우프다.
음, 맞습니다.
역시 클래식이네요.
어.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 뭐 인생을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음.
그래서 네,
아, 명언 또 나오네요.
명언이죠.
찰리 채플린의
나는 멀리 보려고 노력한다. 아, 막 이런 명언이 정말 이제 백, 거의 구십 년 됐죠. 이제 구십 년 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변하지 않는 현실이 정말 우프네요.
음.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이 영화는 아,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그런 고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괜히 고전이 고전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죠.
저는 차- 찰리 채플린 하면은 그 영화를 아직 못 봤는데 그 채플린이라는 영화 있잖아요. 로다주가 주연했던.
아, 저도 아직 못
아, 뭐 저도 아직 못
예,
봤어요.
봤어요.
그거를 좀 보고 싶은데 아, 궁금한 영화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네이버 시리즈온에 일단 있는데, 네,
아,
음.
대여를 할 수 있네요. 네.
네네, 대여가 가능한 건데 아, 오티티는 아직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장혜령 기자님 추천자 넘어갈게요.
음. 네, 저는 또 저번에 이, 이어서 시리즈를 가지고 왔는데, 네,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는 쇼군이라는
음. 네.
음.
시리즈를 봤어요.
네. 네.
뭐 일단 제가 왕좌의 게임을 보지 않아서 다들 이제 왕좌의 게임의 일본판이라는 말이 많은데 비교하는 거는 저는 좀 어렵고,
음. 음.
저도 안 봐서 모르겠어요.
저는 네, 보는 내내 이제 미드 중에 웨스트월드라는 미드가 있는데 그 느낌이 조금 많이 났습니다.
아.
네, 그렇게 됐고, 또 정치권의 이제 겉모술수, 심리전 이런 게 백미고요.
오.
그 일본인 특유의 그 속내를 잘 알 수 없는 기질, 겉과 속이 다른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암시도 되게 많고 상징적인 게 되게 많아서 이제 심리적인 거 좋아하시거나 스릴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수 있지만 뭔가 엄청난 전투가 나온다든지
음. 아, 있죠. 음.
맞아요.
아.
멋있는 게 나오는 걸 기-, 액션에 기대하신다면 좀 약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느낌이 또 뭐였냐면 애플에서 만든 파친코처럼 서양인이 보는 동양인의 시각, 그 파친코도 미드잖아요.
아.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것도 미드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미국 사람들이 만든 동양의
맞아요.
음.
그런 문화 역사 이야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오버랩이 되게 많이 됐고, 그래서 그런지 이 자연 환경이 되게
음. 음.
음.
아름답게 나와요. 뭐 물론 십육 세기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랑 이제 주거집들, 집이나 방, 다다미 방, 특히 정원.
음.
일본식 정원 엄청 유명하잖아요.
아, 일본 정원. 그쵸.
그 멋있는 장면 되게 많고요.
유명하죠.
복식, 화장, 헤어스타일 뭐 이런 미장센이 엄청 압권이고, 또 이 시, 시기가 약간 그 사일런스 맞나?
아.
영화?
아아.
사일런스 맞아요.
네.
네네네.
그 전시기죠.
맞아요.
네.
그 이후 이야기 같아요.
네, 사실상 이후에요.
사일런스는 일단 스페인 사람, 그쪽 사람들이 일본에 와가지고 계속 숙청당하고
어.
네.
음.
뭐하고 배교하고 뭐하고 뭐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왜냐면 이때는 배교를 안 했었거든.
네, 근데 쇼군은
음.
이제 예.
그 이후에 안정기 같아요.
음.
그 포르투갈인들이 이미 점령을 해서
음.
음.
영국 사람들이나 다른 해, 이제 서방 국가들한테
음.
음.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걸 말을 안 해.
아, 있다.
안 하고 자기들만 거기서 이제
아. 아. <laughs> 그쵸, 그쵸.
교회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종교 활동을. 근데 그 상황에서 영국 배가 어떻게 하다가 좌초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일본으로 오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일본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거기 이미 하고 있는 그 포르투갈인들, 스페인, 포르투갈, 아무튼 그 사람들이랑 이제 싸우는 그런 얘기들도 또 있고요.
아. 음. 음.
파친코에서 잠깐 나왔던 안나 사웨이라는 배우가 이 드라마에서 굉장히 중요한 통사, 그러니까 통역 역할로 나오는데
오.
음.
네.
영어를 굉장히 잘해요.
오.
그리고 이게 아까, 아까 얘기한 포르투갈, 스페인 아무튼 그쪽 사람들이랑 영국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냥 다 영어로 말하기로 퉁을 쳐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이거 좀 아쉬워.
<laughs>
왜 일본은 일본인데 왜
아.
네.
거기는 왜 언어를 안 바꾸지?
그 언어를 안 하고 그냥 외국 사람
예.
아.
포, 예,
무조건 영어를 씁니다.
영어.
포르투갈어 영어로 좀 서로 해, 서로도 갈등이 있는데.
<laughs> 그 퉁치기로 했어요. 네, 그거를 생각하시고 봐야 돼요.
어.
왜 저러지?
아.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그렇게 계속 보시면 재미있게 보실 수 있고, 저는 레이디 맥베스에서 봤던 코스모 자비에라는 배우가
음음.
아,
아.
네, 여기서, 여기서 뭐죠?
연기 잘하더라 맞아.
안진 역할로 나와요.
안진, 안진. 네.
음.
네, 그래서 엄청 매력적으로 보였고 화를 되게 많이 내는 <laughs> 연기를 많이
<laughs>
음, 음, 음.
보여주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또 얘기 나왔던 아이러브에 나왔던 니카, 니카이도 후미?
음.
네네네네.
거기, 거기 그 배우도 아이러브에서 귀엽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속내 날 수 없는
음. 음.
오.
정치적인 여성으로 나와서 그 굉장히 좋았고, 사나다 히로유키, 아사노 타다노부 뭐 다양한 배우들이 인상적으로 나와서
음.
마블에 좀 많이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맞습니다.
<laughs>
칼싸움 잘하시고 액션 되게
예.
아.
잘하는데 연기도 잘하고 영어도 잘 되고.
음.
근데 여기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모델인가요? 누구와 모델이죠?
저기 저기 그 저 아 갑자기 아 그 그 그 그 그 그 네, 실존 인물인데 저기 도요토미 히데요시 다음 도쿠가와
실존 인물인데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
아 예.
이야스가 실존 인물인데, 네, 그래서 영어는 전혀 안 하시는데, 네,
사나다 히로유키 연기한. 네. 할 필요가 없죠. <laughs> 그냥 이것만
그죠, 그죠, 그죠.
너무나 진중한
쓰시네.
어.
연기 멋있고 액션도 멋있고, 근데 좀 잔혹한 장면 많이 나와요.
어. 아.
참수, 할복 이런 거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저 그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네, 참수하면 할복 많이 나오죠. 네.
탕 안에 넣고 끌.
아,
탕형이라고 하나요?
어, 예,
그쵸, 그쵸.
어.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죽일 거면 그냥 죽이지.
많이 안 보여, 많이 안 보여주더만 <laughs> 소리로 하면서.
너무하더라고요. 네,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어.
아무튼 제가 다시 정리하면은 이게 쇼군의 배경이 천육백 년 거의 그, 그래서 임진왜란 거의 이후 나오죠.
어.
조선 얘기도 약간 나와요.
예, 조선 얘기 가끔 나오죠.
흘려, 흘려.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
어.
흘리듯이 얘기하죠. 왜냐면 뭐 같이 조선도 정벌하고 그럴 수도 있었을 건데 막 이런 식으로 네 나오죠. 천육백 년이니까 임진왜란 이후니까. 그리고 사일런스가 천육백삼십팔 년. 네, 그러니까 삼십팔 년이니까
아.
음.
당연히 아까 그랬던 것 같아. 포르투갈이랑 지금이랑 포르투갈 이때는 포르투갈에 대한 그런 거를 좀 받아줬던 것 같아.
어, 초반에는?
음.
네, 초반에는.
저 그쪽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이제 약간 너무 너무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이거를
그래요? 너무 믿으니까, 아, 정리됐다.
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처음에 천주교 처음 들어갔을 때도 음, 그래? 했다가 아, 보지
한번 신문물로 한번 맛보지 뭐 했는데
그쵸, 그쵸, 그쵸.
했는데 갑자기 어 너무
사람들이 너무 빠지니까,
아.
빠지니까 안 되겠다. 야, 다 참수시켜 이런
어, 막
그쵸, 그쵸, 그쵸.
식으로.
평등을 얘기하고
예,
그쵸.
왕이도 쇼군도 다 안 모시려고 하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다 참수시켜라 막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는 그 팽형이 나온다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요.
음, 일화 그러니까 약간 그거 나와요. 예.
와.
네 살리는 대신 한 명은 일단 보내야겠다. 니네, 니네, 니네 한 명은 <laughs> 죽여야겠다 이런 식으로.
아. 아.
할복 밥, 밥 먹듯이 나, 하고요.
밥 먹듯이 진짜.
<laughs> 네, 장난 아니에요. 뭐만 하면 할복해라.
이게 할복의 순서가 있더만. 할복을 한 다음에 이 뒤에서 이제 한번 목을 쳐줘야 돼.
아.
머리를 채줘야 돼.
<laughs> 쳐줘야 돼.
아아아.
어, 저 처음 알았어요. 할복하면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아니에요?
근데 뒤에 목을 쳐줄 사람을 항상 대기조로 네가 내 목을 좀 쳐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어, 응.
나 죽을 때. 내가 할복할 테니까
어, 할복
아.
네가 뒤에서 이거 해줘.
적당히 끊어 달라 이거예요?
확실한 거는 예, 이게 프로듀서가 일단은 사나다 히로유키가 직접 프로듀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잘 녹아들지 않. 왜냐면 일,
어.
일본식 문화?
무조건 일본 배우를 캐스팅해야 한다고 했어요. 일본은
아.
그쵸.
거의 대다. 물론 저기는 완전 오리진 완전 완전 토박이 일본 배우는 아니에요. 저기 누구야? 저기 저 누구지? 저 저 여자 네네네.
안나사웨이?
여- 필립 아니 뉴질랜드 태생이죠. 아마
그래요?
아 그래요? 저는
뉴질랜드계일 거예요.
미국계 아니에요?
뭐 뭐.
네, 뉴질랜드 태생 일본인.
아,
예.
어.
뭐 우리나라 따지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구나.
우리나라도 뭐
아
한국계 미국인, 뭐
뭐 그런
아 있죠, 있죠,
한국
식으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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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있죠.
그렇죠.
캐나다인.
음.
그 그건데 아무튼 파친코에 나오긴 나와요. 거기 나오미 역할로
나와.
음.
나와요. 네, 나오는데 네, 직장 동료
직장 동료였나요? 어.
음.
솔로몬의 약간 은행 동료이지만 라이벌 동시에 이거 나오는데 아무튼 어, 이 배우 이게 시즌이 지금 연장이 됐어요.
음, 맞아, 맞아. 원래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했는데
오, 그래요?
했는데 인기가 좋아가지고 또 만들 건가 봐요.
왜냐면 지금 그 딱 그거 보죠. 세키가하라 전투가 가장 이 영향력이 있는 전투가 이제 나올 건데 이 시즌 원이 딱 그거 막판에 그거 보여줘 끝나.
그 직전.
그 약간 실 상상 머릿속 상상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전투가 펼쳐질 거야 막 이런 느낌.
아, 아아아.
아마 시 근데 그러려면 돈이 좀 많이 들어갈 건데 전투 좀 해야 돼.
맞아요.
그거 너무 엄청난 전투인데.
예. 그렇게 갈 것인가. 일 편 시즌
어.
근데
일은 심리전이 나오니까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근데 음 근데 근데 어차피 지금 에미상이라든지 에미상 즉 일 순위에 거의
미장센에 치중하고. 후보에 많이 있던데?
어우.
맞아요.
거의 대부분 다 일 순위, 이 순위
연기가 너무 좋아요.
음.
미국에선 난리가 났나 봐요.
이야기도 좋고.
예. 거의 오징어 게임급인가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 아니 저도 그 포스터가 너무 강렬했어가지고
음.
멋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사람들이 이제 오징어 게임 이후에 사람들이 자막을 이제 개의치 않고 보게 되기 시작한 것 같아.
예, 봐야지 봐야지 하고 있었던 거라. 아, 아, 그쵸.
기생충이나 오징어 게임 통해서 자막 어 그래?
그러니까
뭐 자막 있으면 어때? 왜냐면 왜냐면 보니까 이
서양은 더빙 위주인데.
음.
부분을 보니까 일, English 되어 있더라고요, 영어에. 근데 영어인데 English인데 일본어 버전도 일본어 대사도 그냥 English인데 영, Japanese 나오는 거예요.
아. 음.
그러면은 더빙 안 했다는 거거든요. 오, 이것도 그러면 자막을 다 처리했다는 건데 그게 좀 많이 신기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저게 봉준호 감독님이 그때 그런 말씀 하셨던
요즘
음.
것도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다
자, 그 자막만 넘어가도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다는 얘기를 하셨고 그걸 안 하려고
맞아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걸 안 하려고 하잖아요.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 거는 좀 잘 된 것 같아.
하잖아요. 음.
아무튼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시네필도 많고 영화에 관심이 많은 게 그 자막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예,
신경 안
신경 안 쓰는
없죠.
쓰니까.
예, 맞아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내용을 섭취하는 거죠.
음. 음.
아무튼 제임스 클라벨 유산관리재단이랑 아무튼간에 왜냐면 이제는 원작에 없는 내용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 뭐, <laughs> 왜냐면 원작이 이제 없는 왜 시즌 원까지는 원작이 있거든.
뭐 알아서 하시겠죠. 합의해서. <laughs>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시즌 투부터는 안 계시니까 유산관리재단이 이제는.
그 작가님 살아 계시죠? 아, 아, 죄송, 죄송. 어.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거
아, 구십사 년에 돌아가셨어요.
에.
아무튼 이제부터는 없는 내용이니까 상상의 나래를 풀어야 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걸 이제 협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만 아무튼간에 시즌 투 이제 두 시즌을 어, 야, 두 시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어,
한 시즌도 아니고 두 개라, 두
음.
네, 두
개라서 와, 엄청난 영향력이었던 거죠.
네. 그러면 이 아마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이 안진의 생애까지 갈지, 안진의 생애로 이제 미우라 안진의 요 생애로 갈지 아마 아,
음.
영국으로 넘어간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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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년 정도는 더 그거네? 외국도 가는데?
외국 가야 돼. 영국으로 가야 돼. 그 잠깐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에야스 이에야스 사후까지 갑시다.
약간 상상 같은 거.
이, 이, 예.
이러다가 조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우, 가능성 있죠.
이에야스 죽, 죽을 때까지만. 이, 조선? 그 뭐 또 저기 저기 나오나? 저기 이정 이정재 배우 나와가지고 내가 무슨 뭐 또 나오. <laughs> 아니야, 이런 거 하지 말자.
상상의 나래는
아,
상상이 말 그만하지.
자유지만 아무튼
예.
디즈니 플러스 하면 디즈니 플러스 하지 마.
돈이 있어야 됩니다.
네. <laughs> 중요합니다.
<laughs>
<laughs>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리고 안 나올 거야.
음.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아무튼간에 어, 쇼군 어 그래도 이게 딱 그 킬링 타임은 정말 제대로 됩니다. 네, 이건 이거는 정말 추천드리고요.
어.
왜냐면은 그동안 이제 오리엔탈리즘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아 진짜 막 일본은 막 신비하고 동경하고 막 그런데
네. 네.
음.
이건 오리엔탈리즘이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사람들 보기에도 얘도 그냥 일본 심리 어떻게 이렇게 잘 묘사하지?
음.
그러니까 그렇죠. 일본의 그 아름 그런 아름다움에 취하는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알 수 없는 속내. 저 사람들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음, 그런 깊이를 어떻게 이렇게 파악을 하지? 아 역시 제작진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사, 사실 그 일본 관련된 제가 드라마 많이 안 봐서 그런데 이렇게 정치 그 일본인들의 정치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없는 것 같죠. 예.
일본은 그런 걸 잘 안 해요.
엔에이치케이의 사극이랑 에이치비오랑 합쳐진 느낌일 거예요 아마 보시면은.
예. 예. 아.
그리고 이거 외국에서 만들기 때문에 또 시각이 다른 것 같기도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하고.
오, 더 기대됩니다.
아무튼 어, 쇼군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세 편의 아, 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일단은 탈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 탈주가 또 잘 뽑혀진 작품, 저는 잘 뽑혀지긴 했는데 여러분이 보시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 기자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